로옴에서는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ADAS를 위한 자동차 주변 sensing의 실현을 지원하는 다양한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운전자의 안전한 운전을 어시스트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상황이 발생하기 전에 주변의 환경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각 자동차 메이커에서는 주로 카메라, SONAR, 레이더, LiDAR의 네 가지 sensing의 장점을 융합하여 기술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럼 각각의 트렌드와 각 모듈에 대한 로옴의 제안을 순서대로 소개하겠습니다. 한 대의 자동차에는 여섯 곳에서 여덟 곳의 카메라가 채용되는 케이스가 증가하고 있으며 탑재수뿐만 아니라 탑재 위치도 다양합니다. 또한 초소형화, 고해상도화에 대한 요구가 높아짐에 따라 시스템 전원에도 소형화, 그리고 대전류 고효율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로옴의 카메라 피엠아이씨는 부품수 삭감과 패키지의 소형화를 통해 space 절약을 실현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카메라 모듈의 기동 시퀀스에 대응하여 탑재된 다양한 카메라 모듈에 대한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합니다. 그 방대한 영상 정보를 고속으로 전송하기 위한 통신 인터페이스에도 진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로옴은 이천사 년부터 누계 사억 오천만 개의 고속 인터페이스를 양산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통신 인터페이스 아이씨를 개발, 더욱 높아지는 대용량, 고속화 요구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밀리파 레이더 모듈에서는 장거리 검출과 소형화가 추진되고 있으며 카메라와 마찬가지로 탑재수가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레이더 피엠아이씨에는 내부의 고장을 미연에 검출하는 자가진단 기능을 탑재하여 기능 안전을 support, 레이더 모듈의 고신뢰화에 기여합니다. 자동 주차나 보행자 보호 시스템으로 사회 인식이 높은 초음파 sensing의 경우 최근 더 긴 거리에서의 검출과 동시에 근접 거리에서의 정확한 검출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높은 sensing 정밀도에 대한 요구에 대응하는 것이 로옴의 에이에프이, Analog Front End 아이씨입니다. 낮은 노이즈 앰프를 탑재함으로써 넓은 범위에서의 검출을 실현, 일선식 쌍방향 serial 통신과 잔향 주파수 측정 등 에이에프이에 요구되는 기능을 one chip에 탑재하였습니다.
적외선 레이저광을 사용한 검출로 사람이나 자동차 등 물체의 outline을 인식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진 LiDAR. 거리 측정 범위의 확대와 한층 더 높은 분해 능력이 요구되는 상황에서 로옴은 높은 분해 능력에 꼭 필요한 발광폭이 좁은 레이저 다이오드를 개발하여 제품화하고 있습니다. 고출력과 저소비 전력이 특징인 이 제품으로 쓰리디 스캔이 트렌드화되는 LiDAR 시장의 요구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각 센서 모듈로부터 검출된 방대한 정보를 처리하고 제어하는 이씨유에 대한 부하도 비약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이 되는 에스오씨를 support하는 것이 로옴의 에스오씨 피엠아이씨입니다. One chip으로 full 기능을 support하여 진화가 가속화되는 에스오씨의 퍼포먼스를 최대화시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네 개의 에이다스용 센서 모듈에도 최적인 전원 솔루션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cranking 등의 배터리 전압 변동에 강하여 후단 device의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한 차량용 primary 디씨 디씨 컨버터입니다. 배터리로부터의 입력 전압 변동 시 발생하는 overshoot를 십분의 일 이하로 억제하여 지금까지 overshoot 대책으로 사용되었던 출력 콘덴서의 추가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 후단에서의 사용이 적합한 것이 지금 보시는 secondary 디씨 디씨 컨버터입니다. 폭넓은 전압 전류에 대응하는 라인업으로 소형과 동시에 업계 최고 수준의 고효율도 실현하였습니다. 로옴은 이러한 제품을 조합하여 구성한 고효율 안정 동작이 가능한 차량용 전원 회로를 reference design으로 공식 홈페이지에 공개, 어플리케이션 설계 시의 부하 저감을 support하고 있습니다. Power and analog 기술로 에이다스의 진화에 기여하는 로옴의 차량용 반도체 솔루션을 통해 모빌리티의 미래로.